자, 오늘 말씀은 그루터기 신앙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이사야라고 하는 이제 주인공이 나오는데, 자, 이사야라고 하는 그 이사야 선지자에 대해서 잠깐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사야의 이름은 뜻은 야훼는 구원이시다, 그런 뜻입니다. 어, 예언자는 항상 언제 예언자가 나왔느냐? 타락하고 부패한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하기 위해서 예언자가 나왔어요. 이 이사야는 유다왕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다섯 왕을 거치기까지 다섯 왕이 지나가는 동안에 계속 예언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왕을 지나가는 동안에 계속 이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는데, 이사야가 선포하는, 선포하는 예언의 말씀은 다른 선지자들과 좀 다릅니다. 뒷부분에서 같이 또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자, 그 가운데 마지막에 이사야가 예언을 했던 그 마지막 왕이 바로 므낫세 왕인데, 이 므낫세 왕은 남왕국 유다 왕입니다. 최장, 어떻게 보면 가장 오랫동안 왕이 있었어요. 열두 살의 왕이 돼서 오십오 년 동안 므낫세가 왕을, 왕으로서 이스라엘 치리했는데, 중요한 것은요, 이 히스기야가, 우리 잘 알던 히스기야 왕이 개혁으로 인해서 여호와의 신앙을 회복했습니다. 그러니까 종교 개혁을 통해서 히스기야가 무너졌던 제단을 다시 다, 다시 다 회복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여호와의 신앙을 다 회복했는데, 이 오십오 년 동안 이 므낫세가 이 모든 걸 다 무너뜨려 버립니다. 다시 우상을 섬기고 신당을 재건하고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세우고 심지어 여호와의 성전 안에다가 우상을 세울 정도니까. 즉 다시 말하면 이 교회 안에 예를 든다면 예를 드는 거예요. 불상을 세운다든지 이 다 여러 가지 뭐 또 다른 신, 신상들을 막 세우는 그런 죄를 범했고요. 또 뿐만 아니라 일월 성신을 섬기고, 그때 당시에 고대 근동 지방에 많은, 많은 나라들이 바로 이런 일월 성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는데, 이 모든 것들을 므낫세가 다 받아들였어요. 또 뿐만 아니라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그런 제사를 또 하게 하고, 또 점치고 신접한 자 박수를 선임하고, 그러니까 아주 요즘은 말하면 우상 숭배하는데 토탈 서비스를 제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우상을 다 섬기게끔 누가? 왕이, 히스기야 왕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겨우 회복해놓은 그 여호와의 신앙을 다 무너뜨려 버려요. 다 무너뜨려.
완전히 온 나라를 우상천국으로, 우상천지로, 우상의 소굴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열왕기 하에 보면 므낫세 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십일 장 일 절 하반절에 보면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라고 얘기합니다. 유다 왕 가운데 많은 왕들이 있어요. 많은 왕들이 있어서 그 왕들이 계속해서 이름이 나오는데 어머니의 이름이 나오는 유일한 사람이 바로 누구냐? 이 므낫세. 왜 그럴까요? 자, 여러분, 그러면 이 어머니의 이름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그 어머니를 칭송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그의 어머니 이름을 헵시바더라라고 써놨을까요? 아닙니다. 칭송받을 만한 왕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나중에요, 하나님께서 아니, 말씀하실 때마다 므낫세 때문에, 므낫세 때문에, 므낫세의 우상숭배로 인해서, 므낫세의 폭정으로, 악함으로 인해서라고 하는 그 말을 계속하면서 그 이후에도 많은 왕들이, 선지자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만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므낫세 때문에 화를 띄었는지요. 므낫세 때문에, 므낫세로 인하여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정도라니까요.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 므낫세에 대해서 므낫세가 얼마나 폭정을 취했는지 알 수 있는데, 헵시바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는 이유는, 그 어머니의 이름이 나오는 이유는요, 이스라엘은 자녀 교육을 누가 시키느냐? 어머니에게 그 책임이 있어요. 지금은 뭐 부모에게 다 책임이 있죠. 근데 그 시대, 시대상, 시대에서는 자녀 교육은 누가 하느냐? 어머니가 했어요. 그러니까 그의 어머니의 이름을 헵시바더라, 이 얘기는 그 헵시바 어머니의 어머니를 칭송하는 게 아니고 저 네 집 자식이야, 딱 이겁니다. 그 헵시바라고 하는 이름은 좋아요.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다. 나의 기쁨의 대상이다. 그래서 이사야서 육십이 장 사 절 말씀 보면 다시는 너를 버리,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그래서 물론 여기서 헵시바는 말 그대로 이름 그대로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다, 나의 기쁨의 대상이다라고 그 이름대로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에서 사 절에 쓰였지만 열왕기 하에서는 그 이름 헵시바가 그 이름이 과연 그 이름대로 기쁨이냐가 아니에요. 기쁨이 아니었던 거죠. 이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육십이 장 사 절 말씀 때문에 헵시바라고 하는 그 찬양단이 간혹 있는데 우리가 그런 의미를 잘 안다면 이런 찬양단 이름 정하는 것도 우리가 잘 그 뜻을 알고 배경을 알고 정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자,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요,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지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우리가 이런 왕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피의 군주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십오 년 동안 얼마나 백성들을 괴롭혔는지 오늘 성경에서 열왕기하에서 성경 말씀에 뭐라고 기록하느냐? 예루살렘의 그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뭐가 가득했다? 피가 가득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폭정을 했다. 그러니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래서 이 므낫세 때 이사야가 죽는데 이사야가 나이가 많이 들어 늙어서 기운이 지나여 죽은 게 아니고요. 해도 해도 너무하니까 이사야가 이 므낫세의 왕을 책망합니다. 그랬더니 이 므낫세가 이사야 선지자를 잡아다가 나무 판때기와 판때기 사이에 놓고 톱으로 켜서 죽여버려요. 그 정도로 이 므낫세가 폭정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상을 숭배하는 마음, 우상을 숭배하는 그 마음에서는 선한 행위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걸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우리의, 우리의 마음 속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내 마음에 무엇을 소유하고 있느냐, 내 신앙, 내 속에 내 주인이 누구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도 바뀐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사야는요, 이 시대에 이 시대는 희망이 없기 때문에 이 시대를 지우고 새로운 시대가 온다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에서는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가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이 시대는 소망이 없다. 우리 지금 어, 셀, 우리 셀 모임 때 노아의 홍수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를 일으키, 노아 시대 홍수를 일으킨 그 이유가 뭐죠? 시대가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싹 지워버리고 다시 만들겠다. 여러분, 우리가 만들게 하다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해요? 확 부셔버리고 다시 짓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싹 지워버리고 다시 짓고 싶은 심정. 근데 이번에는 온 세상을 다 하나님께서 다 지워버리고 다시 세우겠다는 것이 아니고 딱 하나, 이스라엘만, 이 이스라엘 나라만. 왜? 이스라엘 민족을 내가 택했거든요. 하나님께서 선민으로 택했어요. 내가 이스라엘 하나님, 요 이스라엘 하나님, 내가 만국의 하나님이지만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서 이스라엘 한 나라를 표본으로 온 세상에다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선택했는데 그 이스라엘 나라가 제대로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싹 지우고 다시 만들겠다.
다시 선민으로서, 선민으로서 다시 그 나라를 세우겠다라고 하는 계획이 오늘 하나님의 계획이었고요. 오늘 이사야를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유는 바로 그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루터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루터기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나무를 베면 나무 밑둥지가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루터기라고 합니다. 근데 그 나무 밑둥지 싹 잘라내버리면, 아니 이 나무는 죽었구나 했는데 죽은 게 아니고 그 옆으로 그, 그 이듬해 보면 다시 그 그루터기 그 밑둥지에서 다시 막 싹이 나오죠. 싹이 막 나오고 가지가 나와 새로 나무가 돼버려요. 그게 바로 뭐냐? 그루터기입니다. 그러니까 싹 죽여버려서 죽인 것 같지만 죽은 게 아니고 다시 살아난다는 거죠. 이게 바로 그루터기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그루터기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실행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팔 절 말씀 보면 부르심에 즉각 응답을 하라입니다. 또 내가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내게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 위하여 갈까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는 걸 소명이라 그럽니다. 부르셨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에 나오는, 성경 말씀에 나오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부르심에 즉각 응답을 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는 것처럼 누구든지 즉각 순종하고 그 말씀에 따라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를 부르신 이가 누구십니까? 주의 목소리를 들으, 들으니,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사야의 소명은 다른 이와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는 미디안 광야 떨기나무에서 직접 모세를 찾아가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래요. 근데 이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약 이제 한 백 명 모아놓고, 자, 이 중에서 오늘 누가 나를 위해서 내 말을 듣고 오늘 내 말을 가지고서 저들이 가서 누가 나를 위해서 갈꼬라고 하는 그런 질문이 아니고 오늘 거기에 누구만 있습니까? 이사야만 있는 거예요. 이사야만 있는 그 자리에서 누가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했습니다. 이것은요, 자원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강권하여 보내시지만 이사야의 자원을 이끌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오늘 이 고백을 듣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즉 그루터기 신앙은 자원에서 하나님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 이사야에 주신 사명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사야에 주신 사명이 좀 특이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반적으로 예언자나 선지자들이 주신 말씀은 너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너희에게 살 길이 있다. 이게 원래 예언자의 예언이었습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세례요한도 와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너희가 회개하라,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러면 너에게 살 길이 있다. 이게 예언자의 예언인데 오늘 이사야에게 주시는 말씀은 좀 다릅니다. 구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즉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내 말을 전하라는 거죠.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너희가 들어도 모르고 보아도 모른다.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한다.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아니, 열, 열게 해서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귀를 막으라는 거예요. 마음을 둔하게 하라는 거예요. 귀를 막으라는 거예요. 눈을 감기게 하라는 거예요. 염려하건대 누가? 하나님께서 염려하는 거예요. 뭘 염려하느냐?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전혀 다르게 지금 가서 선포하라 그러죠. 가서 선포하는데 저들이 깨닫지 못하게 보아도 보지 못할 것이다. 마음을 둔하게 하고 귀를 닫게 하고 눈을 감기게 해라. 내가 염려하건대 그들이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염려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회복을 말씀하는 게 아니죠. 뭘 말씀하는 거예요? 멸망을 말씀하는 겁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멸하기로 결정하셨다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도 이 예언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의 멸망은 아, 기정사실이구나. 이걸 누가 깨닫느냐? 나중에 하박국 선지자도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비씨 칠십일 년에, 칠백이십일 년에 아수리에 멸망하고 지금 남왕국 유다만 남은 상태잖아요. 근데 이 남왕국 유다는 비씨 육백육 년부터 이십 년 동안 삼 차에 걸쳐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까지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포로로 잡혀가, 즉 다시 말하면 나라 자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칠백이십일 년부터 칠백이십일 년에 아수르는, 아수르에 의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는데요. 이사야서 칠 장 팔 절에 보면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북왕국 이스라엘 열 개 지파인데 이 열 개 지파는 완전히 망하면서 이 땅에서 존재 자체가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백삼십오 년 후에 남왕국 유다가 망하는데, 자, 하나님께서, 여러분 제가 그랬죠. 하나님께서는 그냥 뒤에서 갑자기 우리를 두드려 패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뭐 할 기회를 줘요? 회개할 기회를 준다는 거죠.
아멘.
자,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셨어요.
아멘.
얼마나? 백삼십오 년 동안 돌아올 기회를 준 거예요. 하나님께서 전혀 안 준 거 아니에요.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왕국 유다가 멸망하여 바빌론 포로 잡히기까지 백삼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러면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북왕국 이스라엘이 왜 멸망했는지 그래서 알 거 아닙니까? 아, 저들이 우상숭배하고 악행하다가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했구나. 우리는 우상숭배하지 말자. 우리는 악행을 저지르지 말자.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자. 했다가도 또 다시 우상을 숭배하고 악행을 저지르고 계속 이것이 반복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 저들에게 희망이 없다. 뭐야? 싹 잘라버리고 내가 다시 시작하겠다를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예언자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빌론 포로로 가는 건 예정돼 있다는 거죠. 예레미야가 여러분 사십 년 동안 외쳤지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예레미야도 마지막에 뭐라고 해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바빌론이 와서 이 나라를, 이 나라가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쳐들어올 겁니다. 예언에도 안 믿어요. 자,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설교 들을 때 어떤 설교 듣기를 원해요? 여러분 복 받습니다. 예수 잘 믿으면 축복 받습니다. 잘 됩니다. 출세합니다. 이런 설교를 듣기를 원해요. 여러분 망합니다. 여러분 곧 망할 거예요. 어? 계속 그런 설교 들으면 기분 좋겠어요? 안 좋죠. 그러니까 예레미야도 여러분 얼마나 많이 핍박받는지 모릅니다. 왜? 좋은 소리 해야 되는데 늘 나쁜 소리만 하니까, 망한다는 소리만 하니까, 바빌론 포로 잡혀간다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입장을 바꿔놓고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멸망하고 망해서 저 북한에 다 포로 잡혀갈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 그 목사는요, 쫓겨나. 어? 몰매 맞아요. 돌 맞아. 지금 많이 누군가 그렇게 외친다면. 아직 누군가가 그렇게 외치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는 아직 하나님께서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를 안 주셨든지 아니면 주셨는데 그 어느 누구도 못 알아듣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사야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그 계획을 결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을 때 회개하라, 회개하라 소리가 들릴 때는 뭐예요? 아, 기회구나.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구나. 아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구나. 돌아올 기회를 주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내가 싹 잘라버리고 다시 시작하겠다 하신 거 아닙니다. 선지자들에게 계속해서 돌아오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돌아오라. 그럼 너에게 살 길이 있다. 기회가 있다.
예레미야도 처음에는 그렇게 외쳤어요. 그런데 나중 끝에 가서는 그렇게 외치지 않았어요. 이제 틀렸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바빌론 포로로 잡혀갈 겁니다. 잘 준비하고 있다가 갔다가 다시 돌아올 겁니다. 가서 망하는 게 아니야. 예언자들이 이미 그 뭘까지 예언했어요? 돌아올 겁니다. 칠십 년 동안, 칠십 년 뒤에 다시 돌아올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나라를 다시 재건할 겁니다. 누가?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뭘 하라는 거예요? 희망을 잃지 말라는 거죠. 그래도 어차피 우리가 지금 다시 돌아온다 해도 하나님의 계획은 바뀌지 않아요. 이제 칠십 년 동안 우리가 바빌론까지 포로 가서 포로 생활할 겁니다. 거기 가서 잘 갔다 와서 나라를 다시 하나님께 세워줄 겁니다. 그걸 대비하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 소리가 어느, 어느 누구에게도 기쁨의 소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도 그 소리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핍박만 가해지는 겁니다. 오늘 세 번째 말씀입니다. 거룩한 씨 그루터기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즉 다시 말해 황폐해질 때까지, 그때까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람들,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그렇죠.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가는 게 아닙니다. 다 가지 않고 일 차 때 오만, 일 차 때, 이 차 때, 삼 차 때 이렇게 해서 다 해야 한 오만 몇 명 정도가 포로로 잡혀가죠. 그 중에서 대표적인 사람 누구죠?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그리고 다니엘, 다니엘. 이 친구들은 다니엘서에도 나오잖아요. 역사적인 인물들이잖아요. 거기 가서 뭘 배우는 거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 숭배와 타락이 얼마나 심했으면 하나님께서 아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식 구조를 이제 뜯어고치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칠십 년 동안 남왕국 유다의 유력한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에서 완전히 인간이 개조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다시 그들이 바벨론에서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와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천오백 년 동안 유대인들은 오직 유일신 하나님, only God, 하나님만 그들은 믿습니다. 단 한 번도 우상 숭배를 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들은 지금도 하나님만 믿어요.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유대교인들은 지금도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 믿습니다. 자, 여러분, 바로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남겨둔 그루터기가 바로 거룩한 씨입니다.
이스라엘 땅에 두지 않고 바벨론으로 옮겼어요. 이식하는 거죠. 이식해서 칠십 년 동안 그곳에서 특수훈련을 시킵니다. 특훈을 시켜요. 여호와의 신앙에 대한 특훈을 시킵니다. 풀무불에 들어가는, 풀무불에 들어가요. 또 사자굴 속에 들어가고. 자, 여러분, 풀무불에 들어간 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만이 아니죠. 이스라엘 사람이 그 네 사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히브리 민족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뭐 풀무불에 들어가서 타 죽었겠습니까? 여호와의 신앙을 갖고 있다가. 우린 사드락과 메삭과 다니엘만 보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그 풀무불 속에 들어갔을 겁니다. 안 들어간 사람들은요, 나는 바벨론 사람이, 나는 금신상에 절하겠습니다 한 사람도 살았겠지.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풀무불에 들어가서 타 죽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또 여호와 하나님을 배신하면 우리는 이젠 희망이 없다. 끝이다. 그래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풀무불 가운데서 건져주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당신의 금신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 이게 뭐죠? 그루터기 신앙이에요. 왜? 이제 그루터기가 뽑히면 뭐가 되는 거예요? 뿌리까지 뽑히는 거예요. 그럼 끝나는 거야. 뿌리가 뽑히면 끝나는 거예요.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자굴 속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도 마찬가지. 여기 마지막이다, 이제 우리는. 이게 그루터기 신앙 끝인데 만약에 이 뿌리가 뽑혀버리면 우리는 끝이다. 아마 그런 절박한 심정에서 그들은 사자굴 속에 들어가고 풀무불 속에 들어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 차 귀환을 주도한 사람이 바로 스룹바벨이고 이 차는 에스라, 삼 차가 느헤미야가, 어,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다시 귀환을 하게 되는데요. 그 귀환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다시 재건되는 겁니다. 바빌론 포로 귀환 후에 이스라엘은 사백 년의 종교적 암흑기를 맞이합니다. 이 종교적 암흑기에도 하나님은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그대로 유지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신앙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또다시 종교적 암흑기 사백 년 동안, 사백 년 동안을 지나가는 중에도 뭐는 살아있어요? 그루터기는 살아있습니다. 뿌리가 안 뽑혔어요. 그래서 그 그루터기를 통해서 다시 뭐가? 다시 신앙이 싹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루터기가 뿌리가 살아있으면 언젠가 다시 그것은 다시 싹을 틔우게 되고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나무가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 제사장, 아론의 후손이었던 어머니 엘리사벳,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요셉, 안나 여선자, 시몬, 대표적인 이런 사람들이 끝까지 그 그루터기에 뿌리가 끝까지 뽑히지 않고 살아있어서 끝까지 살아있음으로 인해서 그들을 통해서 뭐가 다시 핀 거예요? 다시 싹이 핀 거예요. 다시 그 그루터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온 겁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나 니고데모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루터기들이 있었어요.
엘리야 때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아니야, 아직 아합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의 사람이 아직 남아있어라. 엘리야는 자기 혼자만 남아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역시 마찬가지 성경에 나오는 사가랴나 엘리사벳이나 마리아나 요셉이나 안나 여선자나 시몬이나 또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나 니고데모 외에도 많은 그루터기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아멘.
그 그루터기들의 뿌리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어서 그것이 다시 싹이 나고 나무가 되어서 그 그루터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즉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멘.
이 시대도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기독교가 죽었다, 뭐 종교 뭐 어쩌다 저쩌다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그루터기 신앙을 가진 많은 그루터기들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계 곳곳에 있어요.
아멘.
그 살아있는 그루터기들이 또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싹이 납니다. 오늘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거룩한 씨 그루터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그루터기가 뿌리까지 뽑혀버리면 희망이 없습니다. 뿌리가 죽어버리면 희망이 없어요. 나무가 잘려나가도 뿌리만 살아있다면 언젠간 다시 싹이 나고 자라서 큰 나무가 됩니다.
아멘.
오늘 신앙의 뿌리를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 뿌리가 누구입니까? 그 뿌리가 무엇입니까? 믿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 그루터기는 믿음이고 뿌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그 신앙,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면 살아나고 싶어도 살아날 수가 없어요.
아멘.
여러분, 그루터기 신앙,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마음속에 언제든지 항상 어느 곳에 있든지 끝까지 살아남아서 싹이 나고 나무가 되어서 열매를 맺는 그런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오늘도